농양 같은 경우는 수술 이후에 치루로 갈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설명드릴 때 보면 한 오십 퍼센트 정도에서는 그 농양 수술 이후에는 큰 문제 없이 또 이렇게 잘 아무는 경우도 있는데, 한 절반 정도에서는 치루로 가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 치루 같은 경우에는 초반에는 이 농양 때문에 잘 확인이 안 되다가 시간 지나고 염증물이 빠지고 농양도 해결되고 하면서 이 치루길이 그때 가서 이렇게 드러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습니다. 치루 같은 경우는 저희가 설명드릴 때 이 얕은 치루랑 깊은 치루, 그래서 얕은 치루 같은 경우는 괄약근을 적게 포함하고 있는 그런 경우고, 깊은 치루라고 하게 되면은 괄약근을 많이 포함하고 있는 경우인데, 이 얕은 치루, 좀 이렇게 간단한 치루죠. 이런 경우 단순 치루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, 이런 경우에는 수술이 당연히 한 번에 끝날 수가 있겠고, 깊은 치루, 좀 뭐 복잡한 치루나 좀 심한 치루 같은 경우에는 두 번에 나눠서 수술해야 되고, 이럴 때 저희가 세톤이라는 수술을 일 차적으로 진행한 다음에 보통 두 달에서 세 달 정도 있다가 세톤 실을 제거하면서 남아있는 염증을 해결해주는 이 차 수술을 하고 있습니다.